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어, 시간으로 어, 박해 이야기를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세가 되면 그 박해와 또 순교의 양상이 또 한번 바뀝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초대교회는 그 연약했던 기독교 공동체가 유대인들 플러스 로마 제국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죠. 그 기간이 한 삼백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삼백십삼 년까지 교회가 박해를 당합니다. 그건 제국과 그 다음에 더 거대했던 종교 세력이었던 유대교 공동체에 의해서 박해를 당하죠. 그 다음부터 이제 콘스탄틴부터 이제 그 한 칠백 년 정도, 어, 칠백 년 정도까지는 교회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세력을 얻어가는 시기였고, 어, 그래서 이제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누군가에게 박해를 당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힘없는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에게 박해를 당하는 일들, 그래서 박해를 해보는 경험을 교회가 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다가 이제 십일 세기가 넘어가면서 이제 그 이슬람과 전쟁이 벌어지면서, 어, 이제 기독교인들이 그 성지, 성지를 탈환하기 위한 전쟁 속에서 또 유대인들이나 혹은, 어, 이슬람들에게 또 저 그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일들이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제 십이 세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그 중세의 전성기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교황권이 굉장히 강화되고요. 그래서 교황이 어, 황제하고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뭐 우르바누스 삼 세라든가 이노센트 삼 세 같은 사람들은 어, 그 유럽을 호령하는 그런 자리에 오르게 되죠. 어, 그러면서, 어, 수많은 선교단체들이 그 일-, 새로운 수도원 운동들이 발흥을 하게 되면서, 어, 교회가 또 한편은 또 대학이 예, 발전하게 되고, 이러면서 교황권, 그 다음에 대학, 그 다음에 수도원 이런 것들이 이제 체제를 갖추면서 완전히 유럽이, 어, 경제적으로는 봉건 체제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교회 중심의 진정한 의미의 크리스텐돔 체제가 확립이 됩니다. 이러면서 흥미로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때부터는 교회 안에서 정통과 그 다음에 이단의 싸움이 더 보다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초대교회 때도 정통과 이단의 논쟁이 있었죠. 아리우스의 논쟁이라든가 뭐 네스토리우스의 논쟁이라든가. 그러나 그때 국가가 나서가지고, 어, 상대편을 뭐 무력으로 진압을 한다거나 다 죽여버린다거나 이런 일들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이 세기부터, 어, 유럽 안에 중요한 변화들이 생겨나는데, 이렇게 기독교 교회가 크리스텐돔 체계를 갖춰간다. 교황이 황제보다 더 정치적으로 권력이 더 강해진다. 그리고 수도원이라든가 그다음에 대학과 같은 이런 건물들이 생겨진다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제도화라고 볼 수 있죠. 아, 제도라고 하는 것은 이게 교회가 그냥 막 그 주먹구구식으로 살다가 틀이 잡혀간 것인데, 이 제도화는 필연적으로 뭘 동반하냐면 본래, 원래 가졌던 열정이나 순수가 사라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특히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이 연합이 되게 되면서 세상의 중심의 교회가 자리를 차지하게 되니까 초대교회, 성경, 이런 그다음에 예수님의 삶, 여기가 가졌던 어떤 이상하고는 다른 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세상 안에서 거류민, 세상 안에서 나그네로 살았다면 지금은 세상의 주인이 돼서 사는 것이게 되니 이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게 되죠. 이때 필연적으로 교회 안에는 예전부터 하나님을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산상수훈을 따라가기 위한 순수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보다는 어, 성직자들이 어, 군주하고 별로 다르가, 다르지 않고 성직자들이 어, 심지어는 그 수사들이 세상의 비즈니스맨이나 아니면은 politician하고 별로 차이가 되지 않는, 심지어 더 나가면 군인같이 보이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런 사람들에게 초대교회의 순수성이라든가 자기 부인이라든가 가난이라든가 낮은 곳에 임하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거에 저항을 느끼는, 그래서 초대교회 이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는 끊임없이 나타나게 됐고, 십이 세기에 프랑스 남부의 알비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그 알비 지방에서 카타리파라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들은 어, 이 그 뭐 그 이전에 그 동유럽의 보고밀파라고 하는 그런 일종의 영지주의를 받아들인 그룹들, 비밀 그룹들이 있었는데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만, 기본적으로 세, 세상을 영과 육으로 이렇게 나누어 보게 되고, 어, 그러면서 어, 육적인 것에 대해서는 극단적인 혐오나 부정적 생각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결혼하는 것도 부정하게 되고, 또 그 남녀가 그 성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도 아주 네거티브한 생각을 갖게 되고, 물질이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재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 그 다음에 순수한 것, 정신적인 것, 그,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삶하고는 전혀 다른 삶을 추구하게 된 거죠. 그래서 거의 초창기 사막의 교부들의 삶을 복원하려고 하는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기준을 딱 세우고 기존 교회를 바라보니까 기존 교회는 완전히 세속화된, 완전히 그 십자가와 복음에서 벗어난 공동체로 보게 된 거죠. 당연히 이 사람들은 현행의 그 기득권 세력들과 기존 교회들에 대해서 아주 아주 통렬한 비판을 어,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세상의 군주로 뿌리를 내렸던 기득권을 갖고 있는 로마 교황청, 그 다음에 그 기독교 군주들에게는 이런 식의 사람들이 눈 안에 들어온 이물질처럼 아주 불편한 존재가 된 거죠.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칩니다.
어, 이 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냐. 그 당시에 이제 도미니쿠, 도미니쿠스 사제였죠. 그 도미니쿠스에게 이 사람들을 설득하는 업무를 맡깁니다. 그 도미니쿠스가 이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에게 가서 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잘못된 사상을 이렇게 그 다시 이제 역전환시키는 역할들을 하는데, 또 그러려고 보니까 이 사람들하고 맞설려면 이 사람들만큼보다 더 교육적으로 신학과 성경을 잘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삶으로도 이들보다 훨씬 더 청빈한 삶을 살지 않으면 이 사람들에게 전도가 불가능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도미니쿠스가 나중에 수도회를 만드는데 그 수도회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강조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청빈입니다. 그래서 탁발 수도죠. 그 돈을, 돈이나 재산을 소유하지 않고 구걸해서 먹고 사는, 그 다음에 어, 이 사람들을 설교자들의 수도회라고 불렀는데 대단히 학식이 뛰어난 신학적 훈련을 탄탄하게 받은 것으로 유명한 사람들을 만듭니다. 이게, 이게 도미니크 수도회가 되는데, 이 도미니크 수도회 사람들이 했던 일들이 주로 뭐냐? 카타리파들을 어, 그 다시 회심시키는 겁니다. 우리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신천지에 빠졌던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다시 교회로 회복시키는 일들을 했던 거와 비슷한 것이죠. 그 결과 나중에 도미니크회는 유럽에서 가장 지성적으로 뛰어난 신학자들이 배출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 십삼 세기 유럽의 기독교의 신학을 집대성했던 토마스 아퀴나스가 바로 이 도미니크회 수사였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국 그렇게 해서 도미니크 수도회가 카타리파를 재교육해가지고 어, 재회심시키는 일들을 하고, 그걸로도 이제 안 되면 이제 어떻게 해요? 이런 사람들을 잡아다가 이단인지 신문을 해서 나중에는 화형에 처하는 종교 재판소를 세우는데, 그 종교 재판소의 멤버들을 누구로 채우느냐? 도미니크회 수사들을 세웁니다. 왜? 이들이 가장 신학에 정통해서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던 거죠. 그 결과 이렇게 해서 그 도미니크 처음에는 도미니크 수도회를 보내서 회심을 시키거나 재교육을 시켜요. 그걸로 안 되면은 잡아다가 종교 재판을 해서 감옥에 집어넣거나 아니면 불에 태워서 처형을 했어요. 그걸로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십자군을 선발을 해서 알비 지방에 살고 있는 이 카타리파들을 무력으로 진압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십자군이라고 하는 것은 이교도들과 싸움을 하기 위해서 모인 기독교 공동체였단 말이에요. 그 이름도 십자군 아니에요. 이 크루세이드들이 이제는 십이 세기가 되면 누구랑 싸우느냐? 이교도와 싸우는 게 아니라 자신들 카톨릭 교회 안에 있는 이단 종파 사람들을 박멸하기 위한 홍위병으로 어, 나치의 게슈타포처럼 쓰이게 되게 된 거죠. 그래서 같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이 다르다라는 이유로 죽이게 되는 어, 입장이 된 겁니다.
같은 시기에 누가 나타난, 또 역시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리옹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 리옹은 어, 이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초대 교부 때 활동했던 오래된 기독교 중심 지역인데요. 그 여기에 피터 왈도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물론 발도라고도 하고 왈도라고도 하고, 이 사람은 굉장히 돈을 많이 번 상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 그러다가 이제 성경을 읽고 도를 깨달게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엔 자기의 재산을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고 청빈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연구하게 되면서 아, 이 성경이야말로 복음의 원천이니 이거를 사람들에게 알려야 된다. 왜 그 당시에 카톨릭 교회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세상의 중심이 되어 어, 그 봉건제도가 완성이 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십일조나 교회 종교세가 교회로 들어오면서 교회가 엄청나게 부유해집니다. 그 당시가 바로 고딕이라고 하는 기독교 그 성전 양식이 완성돼서 중세 유럽이 온통 생드니 성당부터 뭐 샤르트르 대성당 이런 데가 전부 다 그 우뚝 선 성당을 막 짓던 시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세속 권력이라든가 돈이라든가 또 전쟁 이런 거에 이제 교회가 다 연루가 되면서 세속화됐단 말이죠. 아, 이거에 대해서 어, 결국 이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느냐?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다. 복음을 모르기 때문이다. 기독교와 상관없는 종교가 되고 있다. 아, 이러면서 이 사람이 성경을 프랑스어로 번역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리옹의 가난한 사람들이라고 불렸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평신도들이잖아요. 이들이 이제 복음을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설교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리옹의 그룹들은 가난했고요. 그 다음에 성경에 정통했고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이거를 그 아까 나왔던 그 도미니크회처럼 또 그 당시에 출발, 출범하고 있던 어, 프란체스코 수도회처럼 교황에게 가서 어, 이런 수도회를, 이걸 자신들의 모임을 수도회로 인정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이게 도대체 지금도 잘 신비입니다만 도미니크회나 프란체스코회는 승인을 해줬는데 이 리옹의 이 그 발도파, 이 왈도를 따르던 사람들은 수도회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단으로 정죄를 받게 된 거죠. 똑같이 카타리파에게 가했던 폭력적 억압이 이 왈도파에게도 그대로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일부가 살아남아서 그 알프스산 속으로 숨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프랑스나 이탈리아 북부 지역에 은둔하면서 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카톨릭 교회가 십구 세기 중반 후반에 정부로부터 여러 차례 박해를 당하게 되자 살기 위해서 다 산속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거기서 항아리를 구우면서 몰래 살았는데, 그런 것처럼 왈도파도 그 알프스 산중에 들어가서 은둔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종교개혁이 십육 세기에 일어났을 때 그쪽 지역에 갔더니 그 이 사람들을 그때 만나죠. 와서 이렇게 만나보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니까 루터가 가졌던 생각하고 거의 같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서 나중엔 이들이 개신교 그룹에 흡수가 됩니다. 이처럼 이제 그 중세 때는 그 기독교인들이 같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일들이 벌어졌다. 어, 그러면서 그 당시에 어, 결국은 정통과 이단의 싸움에 에, 결국은 교회가 그다음에 국가가 나서서 싸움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이 이 문제, 정통과 이단의 문제가 부각이 되니 이 문제를 다룰 수 있는 전문 기관이 필요했고, 아, 그게 이제 종교재판소, 인퀴지션이라고 하는 종교재판소가 천이백삼십삼 년, 십삼 세기 초엽이죠. 천이백삼십삼 년에 최초의 종교재판소가 설치가 되고, 그게 이제 그레고리우스 구 세라고 하는 사람이 한 일이죠. 이 사람이 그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 당시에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신학자들의 중심이 있었던 곳, 그 사람들이 모인 대학이 파리대학교였습니다. 파리대학교가 유럽에서 가장 신학의 중심이 되고, 거기에 이 도미니크 수도사들이 교수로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는 그들이 종교재판관들로 명성을 혹은 악명을 날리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천이백삼십삼 년에 그레고리우스 구 세가 종교재판소를 만들었는데, 그때부터 한 이십 년이 지난 천이백오십이 년이 되면 교황 이노켄티우스 일 세, 이노첸치오 일 세가 자백을 받기 위해서라면 고문을 해도 좋다라고 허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부터 종교재판소가 악랄했던 건 아니죠. 근데 좋은 말로 하면 잘 말을 안 듣잖아요. 또 이러니까 나중에는 고문을 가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 종교재판소, 그때 종교재판관은 우리로 말하면 마치 일제시대 때, 어, 이 독립군들을 잡아가지고 고문하던 그런 총독부, 어, 그 고문 기술자들, 또 민주화 시절에 그 민주화 운동하던 사람들 잡아서 고문하던, 어, 그런 사람들과 비슷해져 갑니다. 그래서 종교재판관이라는 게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존재가 되고 잘못 걸리면 전부 다 잡아 죽이죠. 물론 이제 이것이 정말 진짜 이단들을 그 골라내는 일들을 하면서 교회의 교리적 혹은 제도적 문화적 순수성을 유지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대부분 이런 기관들이 예, 전부 다 나중에는 아주 무서운 권력기관으로 변질이 되고요. 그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권력을 갖고 있는 이런 기관들이 나중에는 무시무시한 폭력의 도구, 더 나아가서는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수족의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엉뚱한 곳에다가 권력을 남용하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케이지비라든가 게슈타포라든가 씨아이에이라든가 옛날에 중앙정보부가 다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종교재판소가 어, 진짜 이단들을 잡아내는 게 아니라 이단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이단의, 이단이 나중에 어디로 가냐. 처음에는 유대인들이, 그 다음에 이슬람 사람들이 이 종교재판관들에 의해서 강제 개종을 당하게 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개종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개종이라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개종인지 아니면 진짜 속까지 개종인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종교재판관들에 의해서 시달림을 당하는데 마치 전과자들이 계속해서 리스트에 올라 있는 것처럼 유대인이라든가 이슬람 사람들은 계속해서 종교재판소의 감시의 대상이 됩니다. 아무리 개종했다고 말을 해도 문제가 생기면 너 진짜 개종한 거 아니지 이러면서 또 두들겨 패고 또 두들겨 패고 또 두들겨 패면서 그 사람들은 정말 그 죽느니 산, 사느니 죽느니만 못한 이런 삶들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삼의 피해자가 나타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이 유대인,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슬람 사람들, 그 다음에 누구냐, 이제 여성들입니다. 여성들을 이제 마녀라고 하는 것으로 뒤집어 주셔서 위치 헌팅이라고 하는. 천사백팔십사 년에 교황 이노켄티우스 팔 세가 독일에서 마술을 벌이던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이단으로 규정을 해버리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마녀 사냥이라는 게 시작이 됩니다. 나중에는 책이 나와요. 그 이, 이 사람이 이제 이런 문제가 답답하니까 그 수사들, 그 사지들을 시켜가지고 이단을 감별하기 위한 책을 만들게 하는데 마녀들의 망치라는 책이 예, 나오게 됩니다. 그게 이제 이단 마녀 사냥의 교본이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어요. 이단, 아, 마녀의, 마녀의 망치라고. 제가 오늘 책을 갖고 오려다 깜빡 잊어먹었는데 거기 보면 그 마녀들이 어떤 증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짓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전부 다 구라입니다, 여러분. 그거. 예, 조작해낸 환상의 산물인데 뭐 그런 이야기가 결국은 실질로 둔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는 예, 그 초대교회의 기독교인들이 그 무고에 의해서 그 원한, 개인적인 원한에 의해서 기독교인으로 무고를 당하거나 고발을 당해가지고 종교적 거기 원형 경기장에서 그 비참하게 죽었던 것이 역전이 돼가지고요.
어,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어, 전 세계적으로 이 마녀 사냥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학계에서 상당히 많은 연구들이 됐고 그 책들도 단행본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책들이 여러 권 있는데요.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하나는 그 일본 사람이 쓴 책인데 성녀와 마녀라는 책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정말 그 운에 의해서 같은, 같은 삶을 살았는데 누구는 성녀가 돼가지고 그 카톨릭 사회에서 존경의 대상이 되고 어떤 사람은 똑같은 차원에서 마녀가 돼서 화형을 당해 죽기도 합니다. 네, 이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는데요. 마녀로 의심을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마녀가 아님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쉽습니까? 내가 마녀가 아닌 것을 어떻게 증명을 할까요? 그러니까 천 가지 행위들 중에서 구천구백구십구 가지가 마녀가 아닌 행동을 하더라도 한 가지의 마녀로 의심받을 만한 짓을 하게 되면 마녀로 죽는 겁니다. 그래서 마녀인지를 이제 확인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어떤 그, 그 리스트들이 생겨나는데 그런 것들을 갖고 여성들을 이제 그 점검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여, 여, 사람으로서 겪을 수 없는 무지무지한 수치들을 이제 에, 합니다. 특별히 많은 경우에 마녀들은 그 마녀들의 성기가 어, 정상적인 여성과는 다르다. 그래서 여성들의 음부를 그 아주 그, 그 괴롭히면서 검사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고요. 더 나아가서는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여자들을 마녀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강가에 빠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마녀이면은 물에 빠져 죽을 것이고, 어? 네가 정말 아니 마녀, 어, 마녀이면은 안 빠져 죽을 거다. 헷갈리네요. 예, 뭐가 더 어렵죠? 안 빠져 죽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빠져 죽으면 마녀인 거고, 어, 네가 정말 마녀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거다. 이러고 물에 집어 던집니다. 그럼 백 퍼센트 다 빠져 죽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빠져 죽으면 그게 마녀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마녀들을 잡아서 너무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어떤 경우가 되냐. 실제로 마녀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많은 경우에는 개인적 원한에 의해서 저 사람이 마녀다라고 이렇게 지명을 해버리는 거예요. 어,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나중에 이게 꽤 오랫동안 갑니다. 십칠 세기까지도 미국과 영국에서 마녀로 몰려서 죽인 경험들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천육백구십육 년인가 구십오 년에 아, 이 그 매사추세츠의 세일럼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서 마녀 사냥이 벌어져요.
거기에 이제 어떤 여자아이들이 이렇게 정신 나간 짓을 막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왜 이렇게 됐을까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마녀의 주문에 의해서 이 아이들이 정신줄을 놓은 거다. 그래서 누가 하냐? 그러면서 이제 서로 지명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되죠. 지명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나중에 그 동네 무고, 무고한 수십 명의 여인들이 마녀로 몰려서 교수형을 당해 죽습니다. 그 세일럼의 마녀 살령이라고 아주 유명한 거 영화로도 만들어진 일들인데요. 이런 일들이 유럽에서 프랑스, 독일, 스페인, 영국 할 것 없이 유럽에서 광풍처럼 벌어집니다. 마치 우리나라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미국에서 그 메카시라고 하는 상원의원이 미국의 정계와 곳곳에 빨갱이들이 있다, 이 얘기를 하면서 소위 말하는 메카시 선풍이라는 그 이 레드 컴플렉스가 돌면서 수, 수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자로 몰려서 죽게 됐는데, 어, 그때도 이렇게 손가락질을 이제 하는 거죠. 지금 누군가 빨갱이인 것 같다. 그런데 죽임을 당해야 되고, 어, 그런 일들이 중세 때는 마녀 사냥이란 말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위치 헌팅, 마녀를 잡아서 무고하게 죽인 이 말이 그 뒤후에 이렇게 메카시 선풍이라든가 우리나라에서도 여순 사건 때 또 이렇게 누군가를 지명해서 무고한 사람들을 어떤 범죄자를 몰아 죽이는 일을 마녀 사냥한다라는 말로 우리가 쓰게 된 건데, 그런 기원이 중세 때 이렇게 부당하게 죽임을 당한 무고한 여성들에 대한 얘기죠. 얼마나 죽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육십만 명이 죽었다, 누구는 뭐 육백만 명이 죽었다, 어디는 뭐 육천만 명이 죽었다 이러는데, 예, 정확한 기록이 남지 않아서 알 수 없습니다만 아무튼 상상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같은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기독교 당국에 의해서 이단과 마녀로 몰려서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종교개혁 직전에도 이제 비슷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같은 문제인데 이번에는 뭐냐? 이단이라기보다는 결국, 결국 이단인데요. 어, 결국 이제 이거는 기존의 교회가 타락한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개혁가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 유대인이나 아니면 이슬람 개종자들이나 아니면은 마녀에 몰렸던 사람들은 그 배교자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종교적인 이유로 박해를 했는데, 예를 들면 천사백십오 년에 콘스탄츠 공의회가 열리는데 그때 얀 후스라고 하는 보헤미아, 지금 체코죠. 거기에 종교 개혁자였던 얀 후스 신부를 이단으로 몰아서 화형을 시켰습니다. 근데 후스는 무슨 잘못을 했느냐? 후스는 종교 개혁자로서 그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가 심각하게 부패를 했어요. 왜 그러면 그 전에 어, 교황청이 아비뇽으로, 프랑스 아비뇽으로 가서 교황이 칠십 년 동안 프랑스 임금의 꼭두각시 노릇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마로 돌아오기로 했는데 그것을 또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아서 교황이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지가 교황이라고 대립교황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교황과 대립교황이 맞서고 나중에 둘 다 없앴는데 또 한 사람을 세웠더니 또 세 명이 또 서로 왕이라고 그러면서 교황이 세 명이 막 난립을 하면서 교회가 콩가루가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권이 땅에 떨어지고 또 황, 이 사람들은 또 프랑스 임금의 꼭두각시가 되고 이러면서 교회가 엉망진창이 됐을 때 이런 문제의 원인이 교황제에 있다. 교황제가, 교황제도라는 것이 성경적이지 않고 너무 부패했다. 또 그 당시에 십자군 전쟁 때부터 무슨 제도가 나타났냐면 면죄부라고 하는 것이 나타났죠. 그래서 이 면죄부가 결국은 이 땅에 그 죽은 다음에 그 연옥에 가게 되는데 연옥에 가 있는 기간들을 없애주는, 예, 이런 역할들, 어, 이런 것을 이제 나중에는 그 전쟁에 가거나 아니면 교회를 위한 공공사업에 노동력을 제공하면은 그런 면죄부를 줬는데 나중에는 돈을 갖고 면죄부를 산 것까지 면죄부가 이렇게 타락하잖아요. 그러다 루터가 튀어나오는 건데 루터가 나오기 백 년 전에 그때도 이미 이 그 면죄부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문제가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교황제가 너무나 부패했기 때문에 이것을 개혁하자. 그래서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성경이 중요하다. 이런 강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했다 라고 하는 이유로 그 당시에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와 그 다음에 가장 부패했던 교황 중에 한 명이었던 요한 이십삼 세 이런 사람들이 결탁을 해서, 어, 이 얀 후스를 이단으로 몰아서 죽여버린 것이죠. 또 같은 시대에 예, 그게 이제 천사백구십팔 년인데 이때에 피렌체에, 피렌체는 어, 이탈리아의 도시, 그 공화정을, 아니, 도시, 도시국가 중에 아주 중요하죠. 근데 거기에 이제 메디치가가 이제 지배를 했는데, 어, 이 메디치가가 나중에는 그 역시 이제 그 중세 말에 예, 금융업의 아주 중심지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죠. 그래서 지금도 피렌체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궁전이라든가 미술품들이 넘쳐나는 이유가 이 메디치가가 르네상스의 그런 문예 부흥을 지원하기도 했는데 또 거기에 또 독재를 하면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다음에 교회가 그런 그 메디치가와 결탁해서 부패하게 되니 이 문제에 대해서 바로 이 그 지롤라모 사보나롤라라고 하는 도미니크 수도회 이 사제가 타락한 교회와 부패한 정치 권력에 대해서 아주 날카로운 예언자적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그러면 이런 그런 상황에서 그 프랑스 군대가 이 피렌체를 쳐들어와서 어, 이 그 이 메디치가를 쫓아내게 되죠. 에, 그러면서 이런 혼란 속에서 결국 이 피렌체의 권력이 누구에게 모아졌냐면 이 사보나롤라에게 에, 몰려졌죠. 그러니까 사보나롤라가 그때부터 그 공화정을 회복을 하고 이 피렌체를 신성 국가로 만들려고, 하나님이 주권이 관철된 그런 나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결국 누구랑 누구의 눈에 거슬렸느냐? 그 당시에 교황이었던 알렉산드르 육 세, 이 사람은 가장 교활한 교황 중에 한 명입니다. 아, 그리고 자식들을 여러 명, 예, 혼외정사로 낳아가지고 나중에 그 자식들을 전부 다 그 이탈리아 정치의 핵심으로 끌어들인 부패한, 예, 우리가 그 네포티즘, 이 족벌 정치의 이제 그 원흉인 사람인데, 이 사람이 결탁을, 정치 권력과 결탁을 해서 사보나롤라를 제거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을 종교재판에 회부해서 화형을 해서 이제 산마르코 성당 광장에서 그를 죽여버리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였느냐? 부패한 교회와 타락한 정치 권력에 저항했던 개혁자들인데 이거를 국가 권력이 그들을 잡아 죽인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종교개혁 직전에는 이제는 교회 개혁을 위한 외쳤던 사람들이 교회 권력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또 이어서 잠시 후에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